그날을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해요. 카페 창가에 앉아 있었고 햇빛이 이상하게 눈부셨어요. 그는 아무 말 없이 제 앞으로 통장을 밀어놨어요. 그냥 한 페이지를 펴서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약혼자의 통장. 딱 그 한 페이지 때문에 저희 결혼은 그 자리에서 끝났어요. 누가 보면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데 왜 통장 하나로 파혼이냐고. 근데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알았어요. 사랑이 끝나는 순간은 울부짖거나 소리 지르는 때가 아니라 이렇게 조용할 수도 있다는 걸요. 커피는 이미 식어 있었고, 제 손은 계속 컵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이상하게도 화는 안 났어요. 그냥 가슴이 서서히 식는 느낌. 결혼을 약속한 지 8개월. 제 연애는 6년, 그 시간들이 머릿속에서 천천히 정리되는 기분이었어요. 그는 설명을 시작했어요. 대출 이야기, 부모님 이야기, 집 이야기. 말은 차분했어요. 너무 차분해서 더 무서웠어요. 마치 이미 모든 계산이 끝난 사람처럼요. 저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이해하려고 했어요. 어른이니까, 34이니까, 사랑만 보고 결혼할 나이는 지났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들었어요. 근데 그 통장 한 페이지, 숫자들이 자꾸 눈에 걸렸어요. 월급, 대출, 부모님 지원, 그리고 제가 감당해야 할 몫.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지금 결혼이 아니라 계약서를 보고 있구나. 그 깨달음이 너무 선명해서 숨이 막혔어요. 그는 저를 봤고 저는 웃었어요. 괜찮은 척. 늘 하던 것처럼요. 사실 그때까지도 파혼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냥 조금 힘들겠지. 다들 이렇게 사는 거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어진 그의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어요. 이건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 집도, 내 집도 다 걸린 일이야. 그 말이 이상하게도 사랑보다 먼저 튀어나왔다는 게 너무 아팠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계속 스스로에게 묻고 있어요. 결혼이란 게 이렇게까지 계산되어야 하는 거였는지, 사랑은 언제부터 숫자 뒤로 밀려난 건지, 그리고 왜 아무도 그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주지 않는 건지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도 이상하게 눈물이 안 났어요. 신발을 벗고 가방을 내려놓고 불도 안 켠 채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휴대폰에는 결혼 준비, 단톡방, 알림이 쌓여 있었고, 웨딩홀, 상담 날짜, 드레스 피팅 일정, 그런 메시지들이 마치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그냥 천장을 보고 있었어요. 머릿속에는 계속 그 통장 페이지가 떠올랐어요. 숫자 자체보다도 그 숫자를 보여주던 그의 표정이요. 미안해하는 얼굴도 아니었고 당연하다는 얼굴도 아니었어요. 그냥 현실을 설명하는 사람의 얼굴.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가 시작됐어요. 부모님들과의 식사 자리, 집 이야기, 예단 이야기. 저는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계속 딴 생각을 했어요. 이게 정말 내 인생 이야기 맞나? 아니면 이미 정해진 흐름에 그냥 앉아 있는 건가? 어른들은 다 비슷한 말을 했어요. 요즘 세상에 집 없이 결혼이 어딨냐. 대출은 다 안고 가는 거다. 처음엔 힘들어도 다 그렇게 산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반박할 말도 없었고, 반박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이상하게도 그 말들이 틀렸다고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더 혼란스러웠어요. 맞는 말들만 쌓이면 내 마음은 어디에 둬야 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는 그 와중에도 계산기를 두드렸어요. 각자 부담해야 할 금액, 부모님 도움, 대출 상환 계획. 그 모습이 성실해 보여서 더 괴로웠어요. 나쁜 사람이 아니니까요. 오히려 너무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서 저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어요. 괜히 분위기 망칠까봐, 괜히 예민한 사람 될까봐 제 감정을 꾹 눌러놨어요. 그러다 어느 날 혼자 은행에 갔어요. 제 통장을 보려고요. 잔액보다도 앞으로 빠져나갈 돈들을 상상해 봤어요. 결혼하면, 집 사면, 아이 낳으면 그때의 저는 어떤 표정을 하고 있을까? 사랑받고 있을까? 아니면 버티고 있을까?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결혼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잃을까봐 무서운 건 아닐까. 그 순간부터 마음 한구석이 계속 서늘했어요. 그 다음 주 드레스 피팅 일정이 잡혔어요. 거울 앞에 서니 하얀 웨딩 드레스가 제 몸을 감싸고 있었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었어요. 드레스는 화려했지만 제 감정은 소박한 회색이었어요. 친구들은 "너 진짜 예뻐. 드레스 완전 잘 어울린다" 라고 했지만 저는 웃으면서도 마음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어요. 결혼 준비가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이어야 했는데 현실은 다르게 느껴졌어요. 부모님이 보낸 메시지, 웨딩홀 계약서, 대출 상환 계획. 모든 게 저를 둘러싸고 있었고 그 사이에서 저 혼자 작은 공기방울처럼 떠있는 기분이었어요. 약혼자는 여전히 침착했어요.
그는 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냥 결혼이라는 시스템을 잘 실행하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하루는 둘만의 저녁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우리 행복할 수 있을까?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웃었어요. 물론이지, 계획대로만 하면 문제없어. 그 웃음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웃음이라기보다 정해진 답안을 말하는 교사의 미소처럼 느껴졌어요. 그날 밤, 저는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대신 심장이 무겁게 눌려 있었어요. 다음 날, 친구들과 만났을 때 제 표정을 보고 한 친구가 물었어요. 너 설마 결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야? 저는 웃었어요. 아니, 그냥 생각이 많아. 하지만 그 말은 제 마음을 전혀 담지 못했어요. 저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생각이 많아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갔어요. 그러던 중 약혼자가 통장을 다시 보여줬어요. 이번엔 저에게 계산표를 하나 건네면서 우리 결혼하면 이렇게 되라고 말했어요. 숫자와 차트, 예상 지출과 부모님 도움, 모든 게 너무 현실적이어서 저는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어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사랑은 이미 계산서 뒤로 밀려났고 결혼은 사랑보다 숫자가 우선인 거래가 되어버렸다는 걸요. 밤새 고민했지만 답은 나지 않았어요. 그냥 아침이 오고 커튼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면 마음이 조금씩 조용해졌다가 다시 그 통장이 떠오르곤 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결혼이라는 건 사랑만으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그리고 그 현실이 너무 선명하게 느껴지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결정을 내리게 되었어요. 결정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내려졌어요. 어느 날 저녁, 우리는 다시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햇빛은 조금 부드러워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어요. 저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꺼냈어요. 우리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그는 잠시 멈추더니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놀랍게도 분노나 실망감은 없었어요. 그냥 서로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느낌. 그게 전부였어요. 그는 말을 시작했어요. 나도 이미 생각했어. 우리에게는 사랑만으로 충분하지 않아. 그 순간 저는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눈물이 나올 줄 알았는데 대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안도감이 올라왔어요. 결혼이 끝났지만 그 무게에서 벗어났다는 느낌.
자유롭지만 조금 쓸쓸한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우리는 조용히 커피를 마셨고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약간 웃음이 나왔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생각과 계산 속에서 지냈는지 그 순간 모든 게 정리되는 느낌이었어요. 결혼 준비, 드레스, 집, 대출, 부모님. 모든 계산과 계획이 무너졌지만 이상하게 후회는 없었어요. 오히려 그 모든 숫자와 계산 속에서 숨막히게 살아왔던 나를 구해낸 기분이었어요. 다음 날부터 저는 스스로를 조금 더 이해하게 되었어요. 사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는 선택을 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어요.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때도 눈물을 흘리거나 드라마틱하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담담하게 사실을 말했어요. 놀랍게도 대부분은 이해해 주셨고, 저를 더 존경스럽게 보기도 했어요. 결혼이 끝난 그날부터 저는 숫자 뒤에 숨겨진 사랑의 가치를 다시 찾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음속에서 다음 사랑은 계산이 아니라 진심으로 선택할 수 있겠다는 작은 희망을 품게 되었어요. 이제 저는 결혼이라는 숫자 게임에서 벗어나 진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안도감을 느끼며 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날 카페에서 통장 한 페이지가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동시에 나를 찾게 해준 셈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저는 스스로에게 말해요. 사랑과 계산 사이에서 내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 그 선택 덕분에 마음 깊은 곳에서 평화를 느끼게 되었어요.